암은 고평가라고 하는데 혼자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대단하네요. 라는 질문을 하시면서 무언가 독보적 기술력 때문인가요? 티에스엠씨랑도 관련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신데 암이요. 어, 암이 최근에 어, 다시 올라오네요. 암.
네,
이사님의, 이사님의 분석이 필요합니다. 암.
여기가 뭐 배수로는 비싸기도 하고 뭐 아시겠지만 이게 그러니까 칩의 기반이 되는 그 아키텍처를 설계하는 거거든요. 이게 말이 어렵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설계해 놓은 거를 라이센스를 이제 팔아요.
예. 음.
그죠? 그러니까 퀄컴이나 뭐 엔비디아든 뭐 ARM 기반으로 만든다는 그 거기다가 라이센스를 판매를 하면 거기에 대한 로열티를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아키텍처가 지금 나인까지 가서 뭐 에이아이 기반으로 뭐 더 비싸게 두 배 비싸게 로열티를 더 받겠다. 그러면 칩을 만들 때마다 그냥 앉아서 꿀 빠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꿀빨죠.
예, 예, 예.
음.
어, 그리고 지금 뭐 스마트폰의 거의 뭐 자기들 기- 주장으로 구십구 퍼센트가 ARM 기반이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에이피는 다 꽉 잡고 있는 거 사실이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정말 저렇게까지 막 고도로 뭐 어, 성장성이, 그러니까 여기도 성장성을 위해서인지 뭐 앞서 그 소프트뱅크의 지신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갑자기 칩을 자기들이 이렇게 티에스엠씨하고 해서 만들 수는 있겠죠, 그죠?
음. 음, 네.
어, 아, 근데 이제 설계하고 누군가 그걸 기반으로 누군가가 어떻게 모르겠어요. 어떻게 만들어 아키텍처를 가지고 설계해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자기들이 잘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그렇게 하고 있는 거라서 기대감이 좀 크죠. 에이아이에 대한. 그러니까 에이아이 칩을 만들어도 다 전부 뭐 ARM 기반으로 한다고 하니까 비싼 건 사실인데 전망을 높게 보니까 그러면 이제 고퍼 주식이 지금은 고퍼라고 해서 뭐 이걸 사야 돼 안- 그런 논리가 아니거든요.
음. 네. 음.
대부분. 네, 되게 높은 주식은 성장성이 막 뭐 쭉 있을 거라고 보는 거잖아요. 원래 에이아이 딱 뗐을 때는 이거 정말 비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갑자기 다들 뭐 칩 만든다고 다들 그러니까 아, 뭐 칩 만든다고 하면 전부 다 ARM 기반으로 칩을 만든다고 하니 뭐 갑자기 예, 그래서 갑자기 성장에 대한 그 부분이 좀 붙어가지고 예, 그래도 뭐 그렇게 해서 퍼가 많이 이제 떨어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그게 맞긴 맞는데 저는 뭐 아유
지금은 근데, 예, 지금은 살 수 있, 있습니까? 이걸?
저 뭐 제 저라면 그냥 아유 놓쳤다 뭐 아니면 뭐 아유 나는 안 되나 나하고는 인연이 없나 보다 이럴 종목이죠 솔직히.
어, 예.
예.
그런데 보니까 어 이거 이, 이 상태에서 만약에 진짜 다음 주에 엔비디아가 실적 잘 나오면 어, 뚫고 올라가면서 뭔가 좀 모습이 좋아질 것 같은데요. 테크니컬하게 분석해 보면 저는 뭐 똥눈입니다만, 예.
예, 예. 지금
오십일 선이죠. 보이는 게 오십일 선에 다가 붙고 있는데 어, 좀 반등이 좀 최근에 잘 나, 많이 나왔어요. 어, 요새.
이게 지금 보면은 그 피가 삼백 거의 사백 배에서 내년에 오십오 배로 떨어진다고 되어 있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갑자기 저렇게 그 막 갑자기 이제 뭐 수익이 많이 늘어나는 거 예상하잖아요, 지금.
음. 예.
그러니까 주가가 저렇게 빵 떠버렸는데 원래 그 아이피오하고 나서는 비싸다고 다들 아- 뭐 팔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다가 에이아이 때문에 뭐 갑자기 뭐 저래 돼가지고 어떠 그러니까 내년까지 저러면은 계속 올라갈 수는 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 피알을 계속 떨어뜨리면서 지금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음.
그냥 울며 그 사람 그 칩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돈이 아닐 수 있지만 이게 모이면 엄청 크니까요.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뭔가 이렇게 그 추세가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질문은 일라이릴리 왜 자꾸 떨어지는지 전망까지 부탁하셨는데요. 떨어집니까? 좀 못 봤는데 저 떨어지는 게 아닌데 지금 떨어지지 않고 이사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갇혀있는 그런 모습.
음.
이거, 이거는 뭐 어떻게 그냥 뭐 떨어진 게 아니죠. 이사님 정확히 표현하면 이건.
그렇죠. 지금 뭐 일라이릴리도 그렇고 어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지금 거의 뭐 옆으로 기고 있죠.
예. 음.
어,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거 뭐, 예, 예,
그 일단 주가가 다 반영, 그러니까 주가가 그 미래의 그 수익까지 일정 부분 반영을 해놓고 반영해놓고 진짜 따라오나 못 따라오나 지금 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반영해놓고, 예. 음,
좀 그렇게 보시다가 어, 성장성이 더 확인되거나 더 확장성이 있다 보면은 올라갈 수 있겠죠.
음,
어, 근데 지금 당분간은 뭐 내년까지 반영해도 사십 배니까
그렇죠.
섣불리 여기서 이제 더 올리기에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음. 일단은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 뭐, 마운자로 젭바운드만 생각하시는데, 이쪽에 그것도 있어요. 아, 알츠하이머병. 그 알츠하이머병 약이 도나네맙인가 있죠. 네, 그것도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그 잘 나가는 제약사예요. 어, 저는 뭐 나쁠 게 없다고 보고 있으니까. 이거를 그 질문하신 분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 이걸 떨어진다고 보시는 거니까 약간 부정적으로 보시나 봐요. 답답하겠죠. 보여하시면. 왜냐면 이게 언제부터 이월부터 계속 옆으로 기고 있는 거거든요.
예, 조금씩 더 옆으로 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힘들어 보지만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어, 없는 분 사시면 좋을 것 같고, 하여간 뭐 아직 비만 치료제가 죽은 게 아니시 붐이니까 살아있는 붐이죠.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건 그렇고 바이킹 테라퓨틱스 요즘은 어떻게 모르겠네. 바이킹 테라퓨틱스만 보겠습니다.
제자리 아니에요?
똑같네. 다 똑같네요. 그죠?
네.
바이킹 테라퓨틱스 똑같고 노보노디스크 볼까요? 노보노디스크? 아, 똑같네요.
이것도
다, 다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지금 이제 뭐, 예.
그러니까 예, 지금 두 성장 축이라고 했던 대장급들이
예. 예.
미리 급하게 달려왔다가 뭐 숨 넘어가기 전에 그냥 숨 쉬는 거죠, 뭐 이제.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걱정할 게 없어 보입니다. 아직까지는요. 추세가 뭐 살아있으니까요. 자, 보시고 미국 스위트 그린, 카바, 더치브로스 등 레스토랑 주식을 보면 엄청 무섭게 오르던데 성장주나 그런가요? 저런 레스토랑 주식들이 한국에 없다 보니 신기하다 말씀하셨는데요. 왜 올라갑니까? 참 오늘 안 그래도 아침에 잠깐 얘기했으면 키움, 키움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왜 올라갑니까? 최근에 트렌드가 그런 건가요? 다이어트 때문에?
그 트레, 네, 그것도 그렇고 아까 이제 성장성이 뭐 커진 것도 사실이긴 하죠.
음. 음.
성장성이 뭐 꽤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강하게 올라가는데 여기 회사들 보면 아직 그 수익성은 없잖아요.
어우, 좋네. 예. 수익성 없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어쨌든 이것 이런 것도 그 약간 테마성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이 그러니까 성장성을 바탕으로 이제 올라오다가 테마형으로 움직이는 거지.
야, 음.
여기 그렇지 않습니까? 일정 그런 게 좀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뭐 그러고 나서 이제 보긴 하겠지만 이게 다들 이제 비교할 때 전부 다 치폴레랑 비교하기 <laughs> 시작하니까 뭐 그렇게 저 그렇게 될 수 있다 뭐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셀시어스 셀시어스가 또 뭐 뭔가 보여주다 보니까 막 그런 게 있는 거.
음, 어, 치폴레 같이 비교될 만한 기업들은 아니죠. 예. 아, 셀시어스. 예.
근데 뭐 스윗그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뭐
완전 적자인데, 이거 뭐.
예, 이게 근데 성장성으로 이제 올라오지 않습니까, 지금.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그 고성장이 언제 멈추냐 이게 문제인데 이게 식당이랑 또 그 소위 말하는 에너지 드링크 이런 이거 파는 거랑 또 좀 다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예, 예.
다른데 치폴레랑 잘 비교 연구해봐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이쪽은.
와.
전부 다 그렇게 되길 원하는 거잖아요.
야, 카바도 육 개월 동안 백사십오 퍼센트 올라왔어요. 와, 이건 뭐 거의 에이아이급인데, 카바도. 어, 이건 뭐 이런 건데 무섭다. 좀 무섭지 않으세요? 이런 거. 왜냐면, 어, 이게 지금 초기니까 그런 거고, 어, 더 확대가 되면, 글쎄요, 그걸 계속 잘 나올까? 네, 잠깐 생각이 드는데, 하여간, 아까 말씀하신 트렌드는 맞는 것 같아요. 다 좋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어, 질문은 그냥, 어, 한국에 없다 보니 신기하다는 말씀이시니까 뭐, 그냥 신기한 거를 느끼시기만 좋을 것 같고, 이걸 사기에는 조금 뭐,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테마형으로 뭐 그냥 그 숫자 안 보고 테마에 편성해서 뭐 그냥 가겠다.
그죠? 어,
그런 거 말고는 뭐 숫자로 봐서는 사기가 좀 부담스럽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확신이 안 생긴다. 예, 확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주식할 때는. 그래서 확신이 안 생긴 종목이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확장성이 계속 있어야 되는데 결국 뭐 지금까지 이 성장하는 배경에는 그래도 돈 있는 사람들이 먹는 거잖아요.
예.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 앞서 제가 할 듯 그, 어, 약간의 돈이 이제 모자란 사람들이 여기를 떠나면 그게 숫자로 들어, 그러니까 성장성에서 막히면 이제 문제가 되겠죠.
음, 음,
그걸 앞서 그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다고 막 뭐 이야기하니까 예, 저소득층이 못 먹, 그러니까 뭐 진짜 한 달에 한 번 먹는 거 한 달에 두 달에 한 번씩 먹기 시작하면 성장성이 팍팍 떨어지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언제든지 언제든지 그런 거는 예, 어느 순간 나타나니까.
음, 맞아요. 언제든지. 맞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확실하게 여기 뭐 어렵죠. 그래서 숫자보다는 뭐 테마로 접근해서 잘 빠져나가고,
음, 네.
유라님이 뉴욕 가면 길게 줄 서서 먹는다고 하시네요.
어, 어, 이- 뭘요?
음,
카바를요? 아니, 뭐, 치폴레를?
카바 맛있어요.
어,
뭐, 아, 카바 말하는 거.
야, 그렇군요.